탈옥에 성공한 김창수는 유랑길을 나서 삼남을 두루 둘러본 후 공주 마곡사에서 승려 생활도 해보다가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듬해 강화은인 김주경을 찾아갔다가 그들 권유로 이름을 거북구로 고쳤겠다. 그해 아버님은 돌아가시고 이후 김구는 기독교에 입문하게 된 바 때마침 신천 예수교회에서 여학생 최준예를 만나 혼례를 치르게 되니 김구 나이 29세요.
그렇지.
최준예는 18세라.
아이.
이때는 어느 땐고 을사년에 늑약이 체결되니 어떤 이는 비분강계 자결하고 어떤 이는 의병을 일으킬제 김구는 대한문 앞에서 을사늑약 폐기 상소투쟁을 벌여보나 왜놈들 무력 진압에 강제 해산되고 말았구나.
아이.
김구 선생
예.
그 시부터 애국계몽 교육사업에 정진한다.
하, 쉬고.
서명의숙 교사로 해서 양산학교 교사 거쳐 안락에서 처음으로 사범강습회를 개최한 적
예.
소학교 교사는 물론이요 서당 훈장들까지
아,
몰려들어 대성황을 이루는구나.
얼씨구.
교육구국 계몽운동 나날이 발전할제
아,
김구 선생 거동보소
예.
해서 교육총회 발족하야 항무총가 맡아있고
예.
황해도 전도내에 설립고자 각 군읍을 순행하며 환등회를 개최할제
예. 예.
배천에서 재령으로 장연에서 송화로 인근의 양반 상민 다 모아놓고
뭐. 예.
열변을 토하는구나.
아하.
여기 모인 양반들 중신의 자손이니 공신의 후예니 자부하던 그 기염 다 어디 갔어? 여기 모인 상민들아, 상놈도 이제 차별 없이 길을 펴고 살 수 있는
예.
새 세상을 만드세. 양반도 깨어나라. 상놈도 깨어나라.
쉬고.
지.